이, 저, C 단계도 좀 고민해갖고 오래 했더니 고민 하나도 안 한 것 같다.
아,
응?
영상
맞지? 봤어. 난 고민해갖고 왔어.
고민만 했지, 그치?
난 고민,
자, 일단 뭐 해야 돼?
진짜 분수 지수.
루.
예나야, 그 저기 백이십사 번 뭐 해야 되냐? 읽어봐. 세 양수 에이비씨 이 이상의 자연수 피큐알. 뭐 해야 돼요? 여기까지 읽었는데. 네, 박수 쳐야 되죠. 안 칩니다. 왜냐면 자연수 나오면 박수 문제예요.
네.
쉬워요.
네.
자, 그 다음에 얘가 쭉 이렇게 줬어요. 둘의 매개차는 팔하고 천이십사니까 이의 거듭제곱이야. 그 A를 쓴다.
네.
A는 P의, 아이고, 이의 P의 세제곱. 이거 세제곱으로 바꾸자.
네.
자, B는 어떻게 돼? 여기가 큐이니까 뭐라고 써야 돼? 이에.
Q에.
응? 이씨, 뭐 이거 아닌데? 이거 삼 피다, 삼 피. 오우씨, 큰일 뻔했다. P분의 이잖아. P제곱, P제곱이니까 삼 피야.
아.
여긴 Q제곱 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삼 큐야. 따라옴?
네.
C는 어떻게 씀? C는 여기가 삼이니까 얘가 분모로 갈 거고 얘는 분자로 가니까 이에 여기는 삼분의 삼 알이죠. 됐나요?
네.
자, 이제 갖다 여기다 쳐 넣을 건데 이의 삼 피제곱, 이의 이분의 삼 큐제곱, 이의 삼분의 삼 알제곱이 이의 천이십사는 뭐야? 외우라고 했지. 천사.
네.
Angel. Dark angel. Dark angel은 뭐요?
이십오.
Dark angel. 뭐요? 검은 천사. 악마죠.
네.
네, 설명했어요. 반응도 없고.
나름 재밌었어요.
이! 이거에 삼이니까, 아, 이게 삼분의 일이구나. 그 여기 얼마? P제곱, 이분의 Q제곱, 이분의, 여기는 삼분의 R제곱, 이거는 이의 십 이렇게 되지. 이제 드디어 알아냈어.
어디부터 해야 되냐? 이게 문제네. 이 이상의 자연수랬는데.
네.
하나씩 넣어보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누구야? 똘똘하구만.
민지요, 민지.
P가 일이냐 아니면 여기냐. 난 여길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Q가 이 이상이니까 이야. R이 삼이야. 그럼 P는 얼마야? 얼마? 팔이죠.
아, 팔, 네.
자, Q가 사예요. R이 삼이 될 수도 있어요. 작아야 되니까.
네.
네.
그 다음에 P는 그럼 얼마야? 여기가 이, 일이니까 얘는 칠이네.
음, 칠.
Q가 이가 일 수도 있고 R이 육일 수도 있고 P는 그럼 얼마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얘는 칠이지.
네.
네.
Q가 이제 사야. R이 육이야. P는 얼마야 그럼? 여기가 합쳐서 이하고 삼이니까 이. 그럼 P는 이하고 이야.
육.
네.
얼마야?
육.
육이지.
네, 설명했죠?
Q가 근데 아무리 봐도 얘는 다 더했더니 얼마야? 십사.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얘는 십사. 얘는 십오. 얘는 십육. 어, 스발. 어, 미안해. 팔이네. 이게 어려운 거래.
어.
물론 책에서는 이렇게 풀이 안 했을 것 같아요. 아니, 난 자연수 나오면 그냥 넣을래. 너 진짜 넣으면 그냥 편해.
네.
근데 단지 그게 좀 문제이긴 해. 여기 힌트는 드릴게요. 얘가 자연수 자연수라고 하니까 이의 배수 삼의 배수면 최소한 얘니까 얘는 P는 팔부터 시작하면 돼요. 거꾸로 가는 방법도 있긴 해요.
어.
어차피 얘가 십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안 넘어가죠.
안 넘어가요.
이 새끼 자연수라고 했잖아.
네.
그럼 감사합니다.
음.
P가 팔인가 보네요. 하고 시작하면 돼요.
음.
음.
근데 더 쉬운 방법은 그냥 일부터 해. 일은 없잖아. 이부터 하면 되지.
네.
자, 그 다음에 잠깐 끊어줘. 아, 아.